어? 혹시 희죽이란 아저씨 모르세요?
나 진짜 희죽이다.
그럼 이분이 혹시...
권비님이시지?
미스터 디룩, 유치장 그렇게 좋아? 거기 밥이 그렇게 맛있다며?
아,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경찰들 밥을 다 먹어서 경찰들이 배고파 지칠 때 탈출을 계획하려고 했었는데 거기 밥이 생각보다 많아서 시간이 좀...
안전벨트나 매지.
어디에?
성가시게 됐군.
세모야!
이제 다 왔어! 좋아, 이대로 사거리에 있는 공터까지 몰고 가자. 순경 누나랑 같이 거기서 막으면 될 것 같아.
알았어, 순경 누나. 세모 말 들으셨습니까? 오버 라저.
들었어. 조금만 기다려. 지름길로 금방 따라붙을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라저.
오버 라저. 이상 끝. 세모야, 터보 엔진 켜고 따라붙자.
알았어.
와이, 터보, 터보!
제트, 우리야!
아! 제트, 브레이크!
아! 얘들아! 어? 어떡하지? 아! 그래, 해보는 거야. 또봇 Transformation! 또봇 하이퍼!
하이퍼!
누리야, 괜찮니?
죽는 줄 알았네.
다행이다.
순경 누나, 디룩을 놓쳐서 어떡해요?
아, 그러게. 근데 드림팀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니? 왜 너희들이 온 거야?
아, 하나가 배탈이 나는 바람에.
많이 아프니?
아니요. 아픈 거보다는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서 오늘만 화장실 10번은 갔을 거예요. 출동 중에 화장실 가고 싶으면 큰일 나잖아요.
어?
그 용의차랑 검정색 밴 내가 잡았다고 곧 현장 체포한다고.
어?
선배님, 어떻게 해야 하죠? 내가 보여줄 테니까 잘 보고 배우라고. 저 바짝 붙어서 날 따라와. 네, 선배님. 자, 하나, 둘, 셋 하면 문을 여는 거라고. 알겠지? 선배님, 화이팅! 꼼짝 말으라고.
어? 어?
얘들아, 이거만 맞으면 안 된다고. 아이고, 아파라.
아, 형님, 그만 좀 앉아요. 정신 산만해요.
야, 내가 지금 가만히 있게 생겼냐? 아이고, 이번에 원빈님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게, 아무리 밥이 맛있다고 적응할 데가 없어서 유치장에 적응을 해요?
시끄러! 밥이 얼마나 맛있었는데 안 먹어봤으면 말을 하지 마라! 그러지 말고 무슨 대책을 좀 내놔봐.
이런 말씀 드리기가 죄송한데요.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뭐? 뭐?
사실 저희가 예전에 환빈한테 혼나봐서 아는데요.
무서워. 정말 악몽이었어. 형님, 제 팔이 왜 이렇게 자유분방한지 아세요?
헌빈님이 그렇게 만든 거야? 어? 너도 헌빈님 때문에? 혹시 너도? 어? 도대체 어떻게 혼났길래?
미스터 디루, 헌비님 호출이네.
어?